와,
열심히 공부하시네요.
한 번에 통과해야지. 이거를 또 할 수 없다.
그런가?
학교 앞에 몇이냐? 십오지.
아니, 너 너무 높아. 너무 높아.
좀 높다.
아, 진짜 너무 높아. 떨립니까?
조매.
떨립니까? 오케이. 점으로 떨어졌다고?
나 한 칠십구 점?
칠십구 점? 아, 맞아. 너 칠십구 점. 나는 팔십삼 점으로 붙었어.
난 백 점이지.
언니. 백 점 받았다고?
응. 개쩔지.
동생이 너무 그게 없다. 형 다시 여기 와가지고 다시 쳐야 돼. 어떡해.
자, 무엇일까요?
담배.
아니야.
술.
어, 맞아.
뭐라고?
장르 역사 한국사. 천팔백팔십사 년 김옥균을 비롯한 급진 개화파가 개화사상을 바탕으로 조신의 조선의 자주독립과 근대화 목표로 일으킨 이 정변!
갑신정변 아이가?
오, 맞아요!
아, 이모.
아, 엄마 역사.
이모 멋지다.
자, 장르 역사 인물.
아.
아는 것이 힘이다. 사람이 먼저다.
데카르트.
외국의 철학자 이름은 데카르트 아니야.
소크라테스.
아니에요.
포크 베이컨.
아니야.
파우스트, 파우스트.
아니야. 프.
프랑켄슈타인.
아니.
프랑소와.
프 아니
프리허그.
아이.
프로이트.
아니에요.
준서 끝.
야, 들어보자. 카드. 엄마 카드.
눈 감으려다가 이렇게 나와.
아니, 멕시코 진짜 개빡치네.
갑시다.
아니.
피부가 생각보다 많이 까맣네.
내 피부가 지금 엄청나게 하얀 거 아니야? 아예 뒤에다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와.
어, 얘 없어진다.
나 안 보이는데?
준서가 없어지는 마법.
오케이.
열린 거야. 나 순간 열리는 거야.
아, 근데 그게 있잖아. 그게 그거 토요일하고 일요일 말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누나 소리 엄청 크게.
근데 괜찮아?
가자.
어. 진짜.
야, 진짜 무섭다 이거.
와, 왜, 왜 아파? 지금 뭐 있겠다.
뭐 있어? 뭐인데 뭔데?
귀신, 여자 두 명.
로브 같이.
로드? 아니, 좀 땡겨봐. 숨어버리게. 아이씨.
We've been searching for you. Why aren't you talking anymore? Dalton. Dalton, can you find your way out?
오.
때리고 싶다 갑자기.
와, 진짜. 와, 진짜. 아니, 누나 지금 미쳤냐고. 누나 소리 미쳤냐. 영화 소리인 줄 알았다, 누나 소리. 와.
야, 들었냐 방금 목청.
야, 소리, 소리가 안 들려.
괜찮냐?
소리가 안 들려.
난 귀 아파.
아니. 같다.
움직인다, 백 퍼센트.
아.
무슨 소리인데?
그러니까 아 진짜 누나, 아니 누나 왜 이래? 아니 소리 지르는데 어, 일어나니까요. 그래서
개 무서워, 진짜 개 무서워.
아니 진짜 아니
Bitch, please.
아니 이 누나 이렇게 이렇게 아 진짜 이 누나 왜 이래? 이거 안 들려.
아!
아니 유리 형 눈 가리지 말라고. 오랜만에 한다고.
스토리 각인데.
잠깐만.
스토리 각인데.
야, 나 그냥 이미 이미 했다. 오 씨발 씨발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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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누나 누웠다가 누웠다가 바로
그냥 팔딱팔딱.
아들은 지 스스로
지수를 지 자신 찾아가지고 에이 씨발 애비 애비 새끼 도움도 안 되네. 도쿄 귀신이라고 함? 모르지?
응.
이렇게 말해줄게.
귀 막고 있어.
완전 불알 친구인데.
누구? 아,
허리 두 친한 동생이, 아니 동생이래 두 친.
Bitch, 나는 solo. I'm going solo, solo, solo.
나는 잊기 쉬운 맘이야. 당신도
생각이 나서 생각이 나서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던 거지 별 의미 없이.